안녕하세요 여러분. <laughs> 저는 오늘 두 번째 룩북으로 돌아왔습니다. 첫 번째는 이제 봄에서 여름으로 가는 사이에 찍은 룩북이었고, 지금은 완전 찐 여름템들로 준비했으니까 오늘도 재밌게 봐주세요. 근데 오늘은 옷뿐만이 아니라 가방도 조금 소개시켜드리려고요. 근데 제가 머리 염색 헤어 모델을 하고 와가지고 좀 톤이 많이 어두워졌어요. 머리색이 밝을 때 입으면 더 예쁜 옷들인데 그래도 살면서 이런 브릿지 놓고 하는 염색을 제가 또 언제 해보겠어요. 엄청 제 스타일은 아니지만 어쨌든 조금 이 어두운 머리를 감안해서 영상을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러면 지금부터 룩북 시작합니다. 빠밤. 첫 번째 착장은 요 자라에서 산 어깨 깡패 티셔츠. 이게 진짜 여러분 얼마나 어깨 깡패냐면요. 이거 보세요. <laughs> 완전 어깨 깡패죠. 근데 제가 어깨가 조금 있잖아요. 그리고 약간 덩치라고 해야 되나? 조금 그렇게 날씬하지 못한 편이기도 하고, 그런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이런 걸 입으니까 이게 팔뚝이 커버가 되고 내 어깨가 넓은 게 아니라 얘가 넓은 거야 라는 느낌으로 입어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입었을 때 조금 고급스러운 느낌이 났었어요. 데일리지만 차려입은 것 같고 데일리지만 데이트 룩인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어요.
Pas de soleil, pas de soleil, pas de soleil.
요 상의랑 같이 입어줬던 요 보라색 바지. 이 보라색 바지는 마리마켓에서 산 상품이고요. 저는 바지니까 무조건 라지를 구매했고요. 엄청 날씬해 보이는 핏은 아닌데 일단 체형 커버가 되고 조금 넉넉한 핏에 이 바지는 이렇게 펼쳐 입는 것보다는 한두 단 접어서 입는 게 훨씬 예쁘더라고요. 그리고 일단 색감이 미쳤잖아요. 그쵸 여러분? 그리고 저는 이렇게 하체가 조금 있기 때문에 하의를 좀 밝은 색으로 입으려면 핏이나 이렇게 좀 넉넉한지 입었을 때 그렇게 부해 보이지 않는지가 참 중요하단 말이에요. 근데 이 바지는 성공입니다. 마리마켓 옷 너무 잘 만드신 것 같아요.
저는 이렇게 포인트 되는 컬러를 입었을 때는 액세서리를 조금 이렇게 맞춰주는 편이에요. 귀걸이나 팔찌, 반지, 반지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조금 맞춰주는 편인 것 같습니다. 제가 옷에 화장품이 묻은 거를 보고 그냥 옷을 갈아입고 왔어요. 두 번째 상의는 요 데이라이프에서 협찬해주신 반팔티고요. 약간 이렇게 나염돼 있는 무늬인데 제가 딱 처음에 뜯자마자 집에서 엄마랑 동생이 와 진짜 이쁘다 라고 했었던 티셔츠였어요. 일단 색감 미쳤고요. 제가 이거 입고 싶어서 보라색 바지를 샀거든요. 제가 반바지는 잘 입지 못하다 보니까 조금 긴 여름 바지, 이 티셔츠에 잘 입을 수 있는 바지를 사고 싶다 해서 보라색 바지를 샀는데 너무 이쁘지 않나요? 이 티셔츠? 일단 여기 목 부분이 진짜 짱짱하게 돼 있고요. 그리고 이 앞에 로고도 너무 이렇게 심플하게 예쁘게 되어 있고, 그리고 포인트는 바로 뒤입니다. 이렇게 이거 뭐지? 이 높이뛰기? 아닌데 이거 이름 뭐라고 하죠? 여러분 이거 그 초등학교 때 많이 했잖아요. 이거 이름 뭐죠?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. 자, 이거를 하고 있는 요 여자친구가 있고요. 프린팅이 되어 있는 게 있습니다. 색감이 일단 정말 여름에 이렇게 가볍게 입기? 너무 포인트도 주고 얼굴색도 이렇게 밝아질 수 있는 파스텔 톤? 네, 이런 나염 티셔츠였습니다. 짱이에요. 너무 예뻐요. 데이라이프에서 주신 두 번째 협찬 제품은 요 크롭티인데요. 까만 크롭티. 저 티셔츠보다 이 티셔츠가 되게 짧네요. 아가 옷 같네. 근데 제가 지금 살이 조금 쪄가지고 그런지 이게 좀 짱짱하게 너무 딱 맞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한 2kg를 빼고 조금 더 예쁘게 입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전신 영상이 나가겠지만 조금 낑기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 바랍니다. 옷은 진짜 이쁘거든요. 지금 제 몸에 비해서 되게 날씬해 보이고 이 크롭 기장도 예쁜 기장이어서 크롭을 조금 사랑하시는 분들, 저도 약간 크롭하긴 하거든요. 가볍게 구매하시기도 좋을 만한 옷입니다. 이렇게 뒤에 이렇게 되어 있는 것도 너무 귀엽죠? 이 컬러뿐만 아니라 뭐 하양의 빨강, 하양의 파랑색도 색깔도 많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데이라이프 한번 들어가셔서 보시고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크롭 기장의 옷을 하나 더 소개시켜두고 싶어서 가지고 왔는데요. 요 크롭 가디건입니다. 제가 지금 웨이브바이의 웨이버거든요. 웨이브바이에서 저에게 포인트를 주셔서 제가 제 돈을 하고 30% 정도를 그 포인트를 쓸 수 있어서 구매한 첫 번째 착장인데 너무 귀엽고 이쁘죠? 이것도.
S 사이즈는 제가 엄두도 못 냈고 이건 M 사이즈고요. 이것도 진짜 예쁘게 잘 입고 다녔어요. 한 두 번 정도 입었는데 사진도 되게 건지기 좋은 색상이고 밑에 데님에다가 입으면은 정말 찰떡궁합으로 아주 잘 맞았던 옷이었습니다. 아주 그 옷들이 다 앙증맞고 귀엽냐? 여기 이렇게 시티브리즈라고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자, 질감은 약간 할미옷 같은? 근데 요즘 아시죠? 유행은 돌고 도는 거. 시티브리즈. 이런 귀여운 옷이었습니다. 다음은 또 요 크롭 자켓이라고 해야 되나? 이것도 자라에서 구매를 했고요. 그냥 휘뚜루마뚜루 되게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구매했어요. 제가 집에서 이것저것 다 입어봤거든요. 근데 뭐 슬랙스 아니면 조금 단정한 데님, 뭐 스커트 에다 아주 휘뚜루마뚜루 잘 어울리는 자켓이더라고요. 이런 거 하나쯤 있으면 좋잖아요. 무슨 격식 있는 자리라든지 데이트, 뭐 그냥 친구 보러 간다든지 하여튼간 아주 휘뚜루마뚜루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구매해왔습니다. 이거 입은 것도 옆에 이렇게 어떻게 잘 이렇게 제가 영상 편집했겠죠? <laughs> 아, 그리고 제가 어깨가 있는 편인데 이 어깨도 되게 잘 잡혀 있고요. 그리고 그렇게 막 너무 넓게 잡혀 있지 않는 자켓이어서 전 좋았어요. 요즘 자켓들 보면 패드 진짜 큰 거 껴져 있어가지고 있는 자켓들 되게 많잖아요. 근데 이거는 그러지 않아서 참 좋았던 자켓이었습니다. 그리고 이 기장도 되게 딱 알맞게 이쁜 선에서 떨어져가지고 되게 잘 입고 다닐 것 같아요.
Pas de soleil, pas de soleil, pas de soleil.
짜잔! 완전 주황주황 티셔츠죠. 이것도 자라에서 샀는데, 아니 저는 자라 세일할 때 가가지고 왜 이렇게 다 막 세일 안 하는 것만 사는지 모르겠어요. 아, 항상 세일할 때 가면은 뭔가 이렇게 세일 상품은 눈에 잘 안 들어오고 그냥 있는 상품들이 더 잘 들어와요. 자, 호갱이 산 이 자라 주황색 티셔츠는요. 그냥 저는 주황색 티셔츠를 입고 싶었었어요. 예전에 그 무슨 드라마에서 이다해 씨? 맞나? 엄청 키 크고 이쁘신 분. 이다희 씨가 이 주황색 티셔츠에 청치마를 입고 딱 나오셨는데 너무 그게 제 기억에 인상 깊었었거든요. 나 나중에 꼭 저렇게 입어야지 살 빼서. 그래가지고 아직 살은 빼진 못했지만 <laughs> 그래도 이런 주황색 티셔츠를 입고 싶어서 샀는데 저는 이 팔 부분이 되게 좋았어요. 이렇게 한 번 더 이렇게 덧대어져 있어가지고 잘 늘어지지 않게 목이랑 팔 부분 다. 네, 그래서 참 괜찮았던 티셔츠였습니다. 꼭 이다희 씨처럼은 아니지만 어디 뭐 이렇게 조금이라도 비스무리하게 되는 그날까지 화이팅! <laughs> 의미 없는 화이팅이었다고 한다. 주황색 티셔츠.
Pas de soleil.
이번 여름 하울 상의들이 되게 많죠. 지루해 하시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. 얘는 커먼 유니크에서 산 티셔츠고요. 저 봐봐요. 저 크롭 사랑한다 했잖아요. <laughs> 크롭이 많죠? 꽤 많죠? 아, 여름 옷이라 하기엔 조금 애매한가? 그래도 색감이 되게 청량한 여름 색깔이어서 그냥 이렇게 소개해드리려고 갖고 왔고요. 이것도 제가 좋아하는 그 인생 청바지에 입으면 아주 찰떡궁합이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갖고 왔습니다. 전 되게 이 팔 부분이 엄청 뚱뚱해 보일 줄 알았는데 뭐 엄청 날씬해 보이는 건 아니어도 그래도 그냥저냥 잘 입을 수 있어서 좋았어요. 그리고 입었을 때 예뻤어요. 진짜로. 되게 괜찮아 보여서 저는 그때 이거 보니까 검은색 하얀색이었나? 뭐 그런 것도 있어서 지금 머리에는 그 검은 하양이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서 하나 더 구매할까 지금 고민 중이랍니다. 되게 커먼 유니크 이름답게 유니크한 티셔츠였습니다. 그 다음 마지막 상의. 네, 맞아요. 제가 입고 있는 이 옷인데요. 얘도 자라에서 샀고 저는 얘 보자마자 이건 사야 돼 이렇게 해서 샀는데 저희 엄마는 무슨 그런 걸 사냐 그런 걸 고르냐고 하셨었어요. 근데 막상 제가 입은 거 보니까 뭐 그런 말씀 안 하시더라고요. 그만큼 예쁘다는 뜻이겠죠? 이것도 스커트나 그냥 데님이나 슬랙스 아무데나 입어도 괜찮고요. 그리고 되게 시원해요. 보시다시피 이렇게 구멍이 뽕뽕뽕 뚫려 있어서 안에 이렇게 탑 같은 거 하나만 딱 입으시면 되는 옷입니다. 저는 이렇게 그 노란색 스커트에 매치해줬는데 예쁘지 않나요? 전 단추 하나 풀러서 그냥 이렇게 조금 시원하게 매치해주는 게 좋더라고요. 그리고 이렇게 한쪽만 이렇게 살짝 넣어서 입어도 괜찮았다는 아주 저는 마음에 든 옷이었습니다.
자, 이렇게 상의는 끝이 났습니다. 그러면 스커트 보여드릴게요. 첫 번째 스커트는 간지러. 요 상의에 같이 입어줬던 이 제가 사랑하는 노란색 스커트인데요. 아, 근데 이거는 조금 아쉽게도 그 보세에서 산 거여서 그 보세라고 하는 게 맞나? 그 길에서 사가지고 제대로 된 정보가 없어서 죄송. 그래도 짧게라도 소개를 해드리면 이런 그냥 린넨 스커트고요. 요즘에 이런 린넨 스커트 약간 H로 많이 나오길래 그래도 되게 입기 좋은 제 체형을 잘 커버해줄 수 있는 스커트였습니다. 노랑 사랑. 자, 두 번째 스커트는 요 자라에서 구매한 스커트고요. 이게 꽃이 아주 낭낭한? 이것도 제가 한 3번 정도 고민하다가 그냥 사자 하고 샀어요. 이건 세일 상품이었어요. 근데 S밖에 없어서 S를 샀는데, 그러니까 제가 S를 입는 건 말이 안 되거든요, 여러분. 제 몸에 S의 하의를 입는 건 진짜 말이 안 되는데, 그래서 제가 무조건 M으로 해야겠다. 왜냐면 약간 이 부분이 약간 이렇게 벌어지는 거예요, 제가 입으니까. 근데 약간 막 심한 정도는 아니고, 그리고 약간 힙 부분이 타이트하고 이래가지고 M으로 무조건 바꿔야겠다 해서 자라에 가서 M을 입어봤는데 M은 또 허리가 너무 큰 거예요. 핏도 이쁘지가 않고. 그래서 저는 살을 조금 빼서 S를 입기로 결정했답니다. 할 수 있겠죠? 이 스커트는 요 트임이 있어서 좋았고요. 다니기 편했고요. 물론 저는 이렇게 트임이 큰 스커트를 사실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. 다리 모양이 그렇게 이쁘지가 않아가지고. 그래도 뭐 이 정도는 어떻게 영차영차 이렇게 보폭 좁게 해서 걸으면 되잖아요. 그리고 요런 디테일 부분도 너무 예쁜 스커트였습니다. 근데 너무 이쁘죠? 이렇게 꽃으로 프린트 되어 있는 거 너무 이쁘지 않나요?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지? 하여튼 이 노란 예쁜 초록초록한 스커트였습니다. 다이어트 화이팅! 마지막 옷인 것 같네요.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오늘 마지막 옷인 것 같은데, 마리마켓에서 산 망구땡 원피스라고 하고요. 이건 그냥 이렇게 그냥 검은색 기본 원피스예요. 근데 저는 이거 작년 여름에 진짜 많이 입고 다녔고요. 왜 작년 건데 지금 소개하냐라고 여쭤보신다면 이 망구땡 시리즈는 그냥 이렇게 주기적으로 한 번씩 나와요. 그래서 마리마켓 푸름님 인스타 팔로우하고 계신 분이라면 이렇게 망구땡이 업로드 되실 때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갖고 왔어요. 저도 다시 망구땡 그 원피스 긴팔 버전? 반팔 버전 또 올라오면 구매할 예정이에요. 근데 이거 진짜 휘뚜루마뚜루 너무 잘 입고 다닌, 그리고 잘 입고 다닐 원피스입니다. 기장도 되게 길게 딱 다 가려줘서 아주 좋아요.
제가 이번 영상에서는 옷 말고도 가방도 한 3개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여름에 되게 잘 멜 수 있는 가방들이어서 소개시켜드리려고 해요. 먼저 첫 번째는 이 캐즈에서 나온 천 가방이고요. 요즘 이런 천 가방들 많이 매시더라고요. 천인데 이렇게 각이 딱 잡혀 있어서 저는 뭐 노트북, 아이패드, 뭐 노트, 아니 그냥 책, 뭐 카메라, 핸드폰 진짜 잘 넣고 다니고 지금 되게 잘 쓰고 있는 가방입니다. 손잡이로만, 이건 지금 제가 이렇게 리본 매달아 둔 거고요. 이렇게 손잡이로만 이렇게 들고 다닐 수도 있고 안에 이렇게 크로스로 되어 있는 게 있어서 이렇게 크로스백으로 잘 메고 다녀도 될 것 같아요. 되게 각이 잡혀 있는 부분이 되게 마음에 들었던 가방이었습니다. 이 파란색이 되게 포인트가 되어가지고 제가 또 노트북 파우치가 파란색이거든요. 보여드릴게요. 이런 파란색이어서 이 가방에 또 아주 잘 찰떡으로 맞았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이 키스앤찰스에서 나온 가방이고요. 저는 이 노란색이어서 내가 엄청 막 여러 가지 메고 다닐 수 있을까 했는데 오히려 노랑이 이렇게 쨍한 노랑이 아니라 이렇게 파스텔 톤의 연한 노랑이어서 진짜 어디든 잘 어울리더라고요. 샤랄라한 원피스에도 잘 어울리고 편하게 꾸안꾸로 이렇게 추리닝이나 편하게 옷을 입었을 때 그냥 딱 들어도 크게 별로 이렇게 매치가 안 되지 않은 그런 가방이었었어요. 그리고 이 가방도 이렇게 각이 잡혀 있어서 되게 마음에 들었고요. 일단 노란색인 게 제 마음을 벌써 이렇게 휘어잡았었고 매장에 들어가자마자 전 얘밖에 안 보였거든요. 이런 크로스 끈이 들어있어서 크로스백으로도 잘 멜 수 있다는 거. 근데 저는 이 가방은 좀 그냥 이렇게 들고 다니는 걸 더 좋아해요. 제가 지금 잘 메고 다니고 있어서 이렇게 추천해드리고 싶어서 갖고 온 가방입니다. 더워. 마지막 세 번째는 제가 찰스앤키스도 그렇고 이 파인드카푸어도 되게 좋아하는 브랜드거든요. 가격이 엄청... 신문지 녹았어. 가격이 엄청 비싸지도 않고 없어 보이지도 않게 잘 메고 다닐 수 있어서 이 파인드카푸어 조그마한 이 백은 제가 아까 소개해드렸던 그 마리마켓에서 산 그 검은색 원피스 있잖아요. 거기에 진짜 잘 메고 다녔고요. 그리고 이것 또한 여기저기 되게 휘뚜루마뚜루 잘 멜 수 있는 백이에요. 그리고 검은색이어서 더욱 잘 멜 수 있는? 그리고 이렇게 매도 되고요. 저는 이렇게 매는 것보다는 이렇게 복주머니식으로 매는 걸 더 좋아해요. 이렇게 복주머니식으로 매는 거를 저는 더 좋아해요. 이게 더 예쁘거든요.
얘도 뭐가 이렇게 엄청 많이 들어가진 않는데 핸드폰은 어차피 손에 들고 다닐 거잖아요, 여러분. 카드 지갑, 립, 에어팟은 다 들어갈 수 있는? 제가 X, 이걸 뭐라 해야지? 이 핸드폰 XX라고 하나? 얘도 그냥 이렇게 들어갈 수는 있어요. 근데 이렇게 핸드폰을 넣으면 일단 다 끼지가 않고 그 복주머니 하기가 조금 힘들다는 점. 그래도 추천드리는 가방 3개였습니다. 여러분 옷을 이제 드디어 다 입어보고 촬영을 다 했어요. 배터리가 한 칸밖에 남지 않아서 지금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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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무리를 해볼게요. 먼저 오늘도 영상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제 많을 거야 여러분. 제 구독자들은 앞으로 많아질 거니까 이 영상 보실 분들도 많아질 거니까 많아질 거야 여러분들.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. 저는 그래도 조금 살을 빼서 입으면 더 좋을 옷들이지만 저희 라라입니다. 그래도 지금 입어도 되게 나쁘지 않더라고요. 그리고 데이라이프 옷들이 생각보다 되게 질도 좋고, 그리고 저 검은색이 엄청 살을 빼서 입어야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또 뭐 입을만해 보이지 않으셨습니까? 네, 그래서 저는 올 여름은 공사 소리 죄송해요. 올 여름은 최대한 돈을 쓰지 않고 더 이상 저 옷들로 어떻게 예쁘게 잘 입고 다닐 계획입니다. 그리고 제가 소개시켜드린 가방 세 가지도 정말 괜찮지 않나요? 막 여기저기 되게 잘 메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, 진짜로. 제 영상을 보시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, 그리고 재밌었으면 더 좋겠습니다. 저는 얼른 이제 마무리를 하고 강아지 산책을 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올 여름도 많이 많이 행복하세요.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안녕. 사랑해요.